다섯 번째 배설해 볼게요. 자, 배설이 일단 뭔지 알아볼게요. 자, 배설이란 자, 우리 생명활동한 결과 만들어진 노폐물이 있어요. 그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것을 배설이라고 하죠. 자, 배설이란 자, 오줌을 만들어 자, 요소와 같은 예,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것. 자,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것 대표적인 예가 이제 요소가 되겠어요. 요소는 오줌을 통해 만들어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자, 우리가 생명활동에 필요한 영양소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에요. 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어떤 노폐물을 만드는지 살펴볼게요. 자, 먼저 예, 탄수화물, 탄수화물과 지방, 그리고 자, 단백질을 따로 떼어서 살펴볼게요. 자, 탄수화물과 지방은 구성 원소가 탄소, 자, 수소, 산소예요. 자, 얘네들이 호흡 활동을 하면 이산화탄소, 자, 물이 생성이 됩니다. 우리 호흡 결과 어, 이산화탄소와 어, 물이 생성되는 것은 예, 사단원에서 배웠어요. 자, 이산화탄소를 우리가 화학식으로 쓰면 씨오투거든요. 자, 물은 에이치투오예요. 자, 탄소와 수소와 산소, 자, 이런 것들이 호흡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예, 결과물은 이산화탄소와 물이에요. 자, 그런데 단백질은 탄소, 수소, 산소 외에 자, 질소라는 예, 원소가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호흡한 결과 어떤 물질이 만들어지냐? 일단 이산화탄소와 물은 예, 똑같이 만들어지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암모니아가 만들어져요. 암모니아는 화학식으로 쓰면 엔에이치 쓰리거든요. 자, 요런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이 예, 독성이 있고 이 독성으로 인해서 우리가 요소로 만들고 요소로 만들어서 오줌을 통해서 예, 몸 밖으로 내보내는 과정이 일어나거든요. 자, 일단 이산화탄소와 자, 요, 요 이산화탄소는 어떻게 우리가 몸 밖으로 배출할까요? 예, 폐를 통한 예, 날숨을 통해서 몸 밖으로 예, 배, 배설을 하게 되겠고요. 자, 물은 자, 물은 예, 날숨을 통해서 일부 배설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대부분은 오줌을 통해서 예, 몸 밖으로 예, 내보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거, 자, 단백질의 생명활동 결과 암모니아가 만들어지고 얘는 자, 오줌으로 배설을 하게 되는데, 자, 간에서 자, 독성이 약한 요소로 변형을 시킨 다음에 자, 콩팥으로 가서 콩팥에서 자, 오줌을 통해서 예, 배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이번 예, 배설 단계에서는 암모니아가 배설되는 것을 조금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배설계. 우리 배설계를 구성하는 기관들, 자, 콩팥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줌관이 있고요. 또 방광이 있고, 또 요도가 있습니다. 우리 콩팥은 어, 허리 뒤쪽에 주먹만한 크기로 양쪽에 두 개 있죠. 그래서 그 콩팥을 보게 되면은, 자, 콩팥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 모양은 콩 모양, 색깔은 팥 색깔. 그래서 콩팥. 그래서 콩팥을 옆으로 예, 자른 단면을 보게 되면은 바깥쪽 부분과 또 안쪽 부분. 근데 바깥쪽 부분을 겉질이라고 해요. 그리고 안쪽 부분을 예, 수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는 오줌이 모여서 예, 나가는 예, 구조 콩팥 깔때기가 있어요. 음, 콩팥 깔때기고 콩팥 깔때기에서 자, 모은 오줌이 예, 오줌관을 통해서 자, 여기 오줌관에 오줌관을 통해서 빠져나가게 되고, 자, 오줌이 예, 모이는 공간 방광이고, 방광에서 어느 정도 오줌이 차게 되면은 예, 요도를 통해서 오줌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콩팥의 예, 구조에서 자, 겉질, 속질, 자, 요것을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보면 겉질과 속질에 자, 네프론이라는 음, 그 콩팥의 구조적, 기능적, 자, 기본 단위라고 부를 수 있는 네프론이라는 어, 그런 구조가 예, 약 한 백만 개, 콩팥 한 개에 약 백만 개 정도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이 네프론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냐면, 자, 사구체, 보먼주머니, 그리고 세뇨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이 있으면 오줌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오줌이 만들어지는 기본 단위를 네프론이라고 예, 이, 이 이름을 부릅니다. 그래서 자, 이 네프론에서 오줌이 만들어지는 거죠. 혈액 속 노폐물이 걸러져서 최초로 자, 오줌이 만들어지는 예, 곳이 바로 네프론이고, 네프론은 오줌이 만들어지는 예, 구조적, 기능적인 기본 단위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는 그림을 어, 책을 통해서 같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살펴볼 거고요. 자, 그럼 오줌이 이동하는 단계를 살펴볼까요? 일단 네프론에서 기본적으로 오줌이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자, 네프론에서 오줌이 자, 여기에 백만 개에 걸쳐 있는 네프론이 분포하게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만들어진 오줌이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콩팥 깔때기를 통해서 길을 통해서 오줌이 내려가게 되면 자, 여기에서 모인 오줌이 예, 오줌관을 통해서 오줌관을 통해서 이동하게 되고, 자, 요, 요도에서, 아이고, 방광에서
방광에서 요도로 나가고 어, 요도에서 몸 밖으로 나가게 되겠죠. 예, 오늘 수업 여기까지 예, 학습 내용 설명할게요.